서울의 늦은 오후, 오래된 골목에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좁은 길, 낡은 건물과 작은 상점들이 이어지고 먼지와 바람이 섞인 공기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골목 한편에는 음식물 쓰레기통이 놓여 있었고 그 주변에는 사람들의 남은 음식 조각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70세 이준호 씨가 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때 전국을 사로잡았던 톱스타였지만 지금 그의 손에는 장갑도 없고 남은 음식으로 끼니를 때워야 했습니다. 손가락에는 음식물 찌꺼기가 묻어 있었고 옷은 세월의 흔적을 보여주듯 누렇게 바래 있었으며 구부정한 등과 굳은 얼굴이 그의 지난 시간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김소연 씨가 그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때 그의 전담 스태프이자 마음속으로 오랜 세월 그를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과거 그의 갑질과 냉정한 태도로 마음껏 다가갈 수 없었지만 그를 떠날 수 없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준호 씨는 음식 조각을 한 입 베어 물고 골목을 둘러보았습니다. 주변에는 차량 소리와 먼지 섞인 바람만이 흐르고 있었고 사람들의 발걸음은 멀리서만 들렸습니다. 소연 씨는 눈물을 삼키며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그는 잠시 멈춰서 옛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레드카펫 위, 팬들의 환호, 스튜디오 조명 속에서 모든 것이 반짝이던 순간들. 그러나 지금 그는 골목 그림자 속에서 하루하루를 견뎌야 했습니다. 소연 씨는 한 발짝 뒤에서 그를 지켜보며 그가 음식으로 끼니를 해결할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마음속에는 안타까움과 사랑이 동시에 스며 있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그가 어떤 모습이어도 끝까지 지켜봐야 해. 골목의 그림자는 길게 드리워져 있었고 바람에 흔들리는 먼지가 햇살과 뒤섞여 부유했습니다. 이준호 씨의 손과 표정, 굳은 등에서 그의 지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났고 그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는 소연 씨의 눈에는 안타까움과 사랑이 동시에 자리했습니다. 몇십 년 전 서울 강남의 한 스튜디오. 카메라 플래시와 팬들의 환호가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레드카펫 위 이준호 씨는 걸음걸이 하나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의 눈빛과 미소에는 자연스러운 카리스마와 자신감이 숨쉬고 있었습니다.
촬영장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스태프들은 조명을 조정하고 카메라는 그의 움직임 하나까지 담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숨죽인 스태프들의 얼굴 속에서 기대와 두려움이 공존했습니다. 준호 씨, 이 앵글에서 다시 한번 움직임 잡아볼까요? 촬영 감독의 부드러운 지시에도 그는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완벽주의와 냉정함은 스태프들에게 부담이었습니다. 작은 실수에도 날카로운 질책이 쏟아졌고 후배들은 숨죽이며 그의 지시에 따라야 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준비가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준호 씨. 김소연 씨는 그 옆에서 눈물을 삼키며 묵묵히 지시를 수행했습니다. 마음속으로 사랑했지만 그의 갑질과 냉정함 때문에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촬영 후 호텔 로비, 그는 스태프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어요. 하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다음에는 완벽하게 해주세요. 스태프들은 고개를 숙였고 소연 씨는 그의 냉정 속에서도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가 힘들 때조차 나는 그를 지켜야 해. 그의 화려함과 능력 때문에 사람들은 참고 견뎌야 했지만 소연 씨의 마음은 점점 무너져갔습니다. 그녀는 사랑과 헌신을 숨긴 채 그의 완벽주의와 냉정함을 지켜보며 내적 갈등을 겪었습니다. 밤이 되면 호텔방 거울 앞, 그는 혼자 서서 생각했습니다. 왜 아무도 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 화려한 외면 속 공허와 고독은 그를 갉아먹었습니다. 팬들의 환호와 카메라 플래시는 그의 외적 화려함을 완벽하게 만들어주었지만 마음속 깊은 외로움은 누구도 채워주지 못했습니다. 시간은 무심히 흘렀습니다. 화려했던 과거의 기억은 점점 희미해졌고 서울 강남과 명동을 밝히던 팬들의 환호와 카메라 플래시는 이제 그의 삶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한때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이준호 씨는 지금 골목의 그림자 속에서 하루하루를 견뎌야 했습니다. 모든 것은 사업 투자 실패로 시작되었습니다. 자신감과 재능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믿었던 그였지만 믿었던 주변 사람들의 배신과 잘못된 계약은 그의 재산과 명성을 순식간에 무너뜨렸습니다. 친구라 믿었던 사람들은 사기와 이익 추구를 위해 그를 이용했고 그의 화려했던 이미지 뒤에 취약함을 철저히 파고들었습니다. 알코올은 그의 마음을 잠시 달래주었지만 몸과 정신은 점점 무너져갔습니다. 술에 기대는 날이 많아지면서 건강은 급격히 악화되었고 알코올 중독으로 정신병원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병원에서의 시간은 냉정하고 반복적이었고 신체와 정신의 변화는 그에게 더욱 큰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혼자 있는 밤, 그는 자기 자신에게 질문했습니다. 왜 나는 여기까지 왔을까? 대답은 없었고 깊은 후회와 공허만이 그의 마음을 채웠습니다. 퇴원 후 그는 서울의 낡은 골목길을 배회했습니다. 걸음조차 힘겨운 몸, 일부 마비가 온 손과 발, 흐트러진 머리카락과 옷차림. 한때 그를 알아보던 팬들은 이제 지나치거나 시선만 흘렸습니다. 사람들의 무심함은 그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고 그는 자신이 살아있지만 존재하지 않는 듯한 느낌에 빠졌습니다. 길에서 남은 음식으로 끼니를 때우며 그는 하루를 버텼습니다. 골목 구석에서 낯선 시선이 스치면 몸을 움츠렸고 과거 레드카펫 위에서 환호를 받던 자신을 떠올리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모든 화려함은 먼지가 되었고 그 자리에 남은 것은 상실과 후회뿐이었습니다. 김소연 씨는 소식을 듣고 몰래 병원을 찾았지만 그는 그녀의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그를 마음속으로 사랑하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차갑게 굳어 있었고 알코올과 병마에 지친 몸은 그녀의 다가감을 막았습니다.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듯 그는 침묵과 무관심으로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공황장애 또한 그의 일상을 가로막았습니다. 계단과 이동 경로에서 육체적 고통은 반복되었고 보조기구 없이는 걸음을 옮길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어려움을 이해하지 못했고 때로는 불편한 시선으로 그를 피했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인간관계에서 소외감을 느끼며 마음 깊은 곳의 외로움과 절망이 커졌습니다. 모든 재산은 사라졌습니다. 집과 차량, 계약금과 선물, 팬들의 기부와 후원금까지 믿었던 사람들과 잘못된 선택으로 모두 탕진되었습니다. 그가 의지했던 것들은 하나씩 사라졌고 남은 것은 공허와 상실감, 그리고 끝없는 후회뿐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그는 골목길 구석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한때 자신을 열광하던 팬들의 함성과 스태프들의 긴장, 조명 속 웃음과 박수, 모든 기억이 그림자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손에 들린 음식 조각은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유일한 존재였고, 허기진 배와 마음속 공허를 잠시 채워주었습니다. 서울의 밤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한때 자신도 별이었지만 이제는 빛을 잃은 별. 그럼에도 먼 하늘 어딘가에는 작은 빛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그는 희미하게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실패와 절망 속에서도 아직 마음속에 남아있는 사랑과 기억이 그를 조금씩 일으켜 세우고 있었습니다.
서울의 늦가을, 골목길에는 떨어진 낙엽이 바람에 흩날렸습니다. 날씨는 쌀쌀했지만 햇살은 부드럽게 골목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70세가 된 이준호 씨는 여전히 구부정한 자세로 골목을 걷고 있었습니다. 허리와 다리는 공황장애와 세월의 무게로 힘겨웠고 얼굴에는 삶의 흔적이 깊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때 한 노인이 그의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이준호 씨, 정말 맞습니까? 준호 씨는 잠시 멈춰서 노인을 바라보았습니다. 낯선 사람의 시선 속에서 오랜만에 자신을 알아보는 누군가를 느꼈습니다. 노인의 눈빛에는 진심 어린 존경과 안타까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한때 화려했던 스타가 이제 이렇게 골목의 그림자 속에 있다는 사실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준호 씨는 처음으로 자신이 몰락한 현실을 객관적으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골목길에서 그는 지나온 삶을 떠올렸습니다. 화려했던 레드카펫, 팬들의 환호, 스태프들의 긴장과 자신이 가졌던 권력과 자만. 그리고 모든 것이 얼마나 쉽게 무너졌는지, 믿었던 사람들의 배신과 스스로의 선택이 얼마나 큰 영향을 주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후회가 피어올랐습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그렇게 살아왔던 걸까? 손에는 구부러진 지팡이가 들려 있었고, 걸음은 느리고 힘겨웠지만 마음속에서는 처음으로 반성과 깨달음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순간 멀리서 누군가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김소연 씨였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그를 조용히 지켜보며 마음속 사랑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그의 몰락을 지켜보았고, 이제는 마지막으로 그의 삶에 남아 위로와 연민을 건네려 하고 있었습니다. 준호 씨, 이렇게라도 다시 만나뵈니 다행이에요. 준호 씨는 고개를 숙이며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후회와 감사, 그리고 미안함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그동안 주변 사람들에게 남긴 상처와 소연 씨가 묵묵히 지켜준 시간을 떠올리며 눈가가 젖었습니다. 그날 골목길은 조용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 먼지 섞인 바람, 낙엽의 흔들림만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몰락과 한때의 화려함, 그리고 아직 마음속에 남은 사랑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이준호 씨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화려함이나 명성보다 사람과의 관계, 진심과 사랑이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는 서서히 걸음을 내디디며 소연 씨와 함께 골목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허리와 다리는 힘들었지만 마음속에는 작은 희망과 회복의 기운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골목길 한편 낙엽과 햇살 속에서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남은 시간을 진심으로 살아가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한때 별이었던 그는 이제 비록 빛을 잃었지만 마음속 별빛은 아직 꺼지지 않았음을 느꼈습니다. 서울의 겨울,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골목을 감췄습니다. 오래된 건물과 상점, 낡은 골목길의 분위기 속에서 이준호 씨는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김소연 씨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랜 세월 마음속으로 그를 사랑하며 지켜왔지만 이제는 조용히 그의 곁을 지켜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소연 씨. 네, 준호 씨. 이렇게라도 다시 만나 뵈니 다행이에요. 그들의 발걸음은 느리지만 마음속에는 따뜻한 안정감이 스며 있었습니다. 과거의 후회와 몰락, 상처와 외로움, 그리고 서로에게 남겨진 감정이 골목길에 잔잔히 스며들었습니다. 이준호 씨는 골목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한때 화려했던 스튜디오와 레드카펫, 팬들의 환호와 조명 속에서의 자신. 이제는 모든 것이 사라졌지만 그 자리에는 진정한 삶의 가치와 관계가 남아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소연 씨는 그의 손을 가볍게 잡았습니다. 준호 씨, 이제는 함께 걸어도 될까요? 그는 잠시 주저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함께 걸어요. 그들은 말없이 골목을 걸었습니다. 햇살은 부드럽게 비치고 낙엽은 발걸음에 살짝 흔들렸습니다. 서로의 존재가 이제는 외로움을 채워주었고 과거의 후회와 아픔은 걷는 동안 조금씩 사라졌습니다. 서울의 골목길, 조용한 아침 풍경 속에서 두 사람의 발걸음은 서로를 이어주었습니다. 화려함은 사라졌지만 진심과 사랑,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는 마음이 새로운 빛이 되어 길을 밝혔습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매달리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과거를 반성하며 남은 시간을 함께 살아가기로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골목의 그림자 속에서도 마음속 별빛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고 그 빛은 앞으로의 삶을 따뜻하게 비추어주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멀리서 빛나는 서울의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한때 별이었지만 이제는 그 빛을 잃었던 남자. 그러나 사랑과 진심을 품은 그의 삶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조용히 골목을 나서는 두 사람의 뒷모습에는 희망과 회복, 그리고 여운이 담겨 있었습니다.